이거 지금 비닐 보이세요, 여러분? 비닐 여기 붙어있는 거 뜯어보지도 않았어, 사놓고 뜯어보지도 않았어. 이런 거. 하, 참, 의지가 부족한 거죠. 아. 근데 지금은 영어학원 같은데 진짜 다니고 싶은데, 아니 영어학원을 솔직히 말할게. 내 전업 투자하고 영어학원을 다닌 적 또 있거든요. 회사원 때도 다녔지만 전업하고도 내가 다닌 적이 있는데 영어학원에서 음, 추방당했다고 해야 되나? 쫓겨났어요. 쫓겨났어. 왜 쫓겨났냐면은 내가 영어학원 가가지고 영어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어, 이 사람은 그냥 봐도 정신이 딴 데로 나가 있어. 이 사람은 머릿속에 내일 당장 백만 원을 버느냐 백만 원 날릴 것인가, 이 생각에 집중이 안 되는 거야. 집중이 안 돼가지고 그냥 딴 사람이 봐도 이 사람 지금 딴 생각하고 있구나. 그 숙제를 내줘도 숙제도 잘 안 해오고, 그렇다고 이 사람 영어를 하는데도 그냥 그쪽에 있는 거 문장만 읽고 아무 생각도 안 하고, 그러니까 영어 선생님이 나중에 부르더니 저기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 수업에 너무 집중이 안 되고 사람들의 그 사기를 떨어뜨리는 것 같은데 여기 말고 좀 다른 학원 가보시는 게 어때요? 뭐 정철이나 그런 데는 좀 친절하게 가르쳐 줄 건데 해가지고 쫓겨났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영어학원을 못 다녀. 내가 집중이 안 되는 거야. 영어 단어나 이런 걸 외우고 그래야 되는데 집중이 안 돼가지고 시원스쿨도 육 개월짜리 끊어놔가지고, 나 농담한 게 아니야. 잠깐만요. 시원스쿨 저 보여줄게. 시원스쿨에 한 백만 원 투자한 것 같은데 이게 썰이 진짜라니까 이거 여러분. 그 시원스쿨 이런 거 막 있잖아요. 이런 거 시원스쿨 막 터닝포인트하고 지금 이 책이나 그런 거 저 뒤에 보면 엄청 쌓여있어요. 이거 한 육십만 원인가 칠십만 원 주고 나 혼자서 어떻게든 영어 해보려고 했는데 이거 지금 비닐 보이세요, 여러분? 비닐 여기 붙어있는 거 뜯어보지도 않았어, 사놓고 뜯어보지도 않았어. 이런 거. 하, 참, 의지가 부족한 거죠. 아, 그 말 듣고 아 내가 진짜 진짜 영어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내가 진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여기 말고 더 높은 클래스에서 이 사람들 이 사람들한테 좀 보여줘야지 했는데 백만 원 줘가지고 막 이런 거 막 다 주문 다 해놓고 끊어놓고 보지도 않았어. 아, 그분 너무 하신 게 아니야. 그분이 맞는 거예요. 그분이 정말 참 교육자인 겁니다. 학원 선생님이면 그냥 돈만 벌면 되잖아. 돈만 벌면 되고 이 사람이 들어오면은 수강생 많으면은 그만큼 또 인센티브도 올라가고 좋을 건데 이 사람을 위하고 이 사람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신 거죠. 그거는 참된 교사가 맞습니다. 그렇게 하셔야죠. 아, 최호영이 일본어 과외를 받으세요? 간발에 화이터! 헬스랑 비슷하네요. 돈만 내놓고. 아, 아 헬스나 그런 건 할 수 있어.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뛰기만 하면 되니까 하는데 이 헬스도 그 주변에 좀 그, 아, 그 알잖아. 그 이쁘신 그 탱크탑 입은 여자분들이 막 그 그런 데서 좀 뭐야 그 러닝머신에서 이렇게 딱 뛰고 있으면 내가 좀 옆에 딱 살짝 보면서 잘 보이려고 막 뛰고 그러는데, 우리 동네가 좀 후진 동네여가지고 주변에 뭐 그 국민 스포츠센터 이런 데 있어가지고 그 찜질방 양머리하고 온 아줌마들밖에 없단 말이야. 살찐 아줌마들. 그래가지고 드라마 보면서 막 이렇게 달리시는데, 아이고야 아이고야 내가 달릴 맛이 나야지. 내가 옛날에 그 서울 살 때는 그 강남역 좀 좋은 헬스장에서 막 이렇게 뛰고 그랬을 때는 옆에 이쁘신 여자분이 있으면 와, 와 막 이러고 달리고 그랬는데 지금 달리려고 하니까 힘이 하나도 안 나. 하, 물 좋은 데 가서 해야 되는데 물 좋은 데 막 해운대 그런 데까지 갈 수가 없잖아. 영어학원에서 쫓겨나고 그러니까 아유, 영어도 배우고 싶은데 못하고. 그리고 영어학원도 그 참한 처자들이 참 많어. 다 여기서 알게 된 여자분들은 다 영어학원이야. 다 영어학원. 참 착하신 분들이지. 그 크리스마스에 파티도 한다. 발렌타인데이 가면은 그 초콜릿도 나눠주시고 참 착하신 분들이 많아요. 아우, 발렌타인데이 언제냐. 이거 지금 내일 모레인 것 같은데. 아씨, 발렌타인데이 날 이거 초콜릿 줄 사람도 없고 동남아 가가지고 초콜릿 누가 주려나? 어? 이영호? 이영호 프로게이머 아니죠?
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프로게이머는 아니시죠? <laughs> 스타크래프트 하시는 분 아니죠? 내가 근데 옛날에 테란 좀 했었는데 그 이영호 아니시죠? 아우, 고맙습니다 이영호님. 내가 또 그 옛날에 그 스타크래프트 좀 한다고 학교에서 중학교 때인가 깝치다가 진짜 프로게이머 준비하는 연습생 있는 애 있는데 걔한테 가가지고 개처발린 다음에 내가 그 다음에 그 뒤로 이제 스타크래프트 얘기를 안 했는데. 아, 해적왕 루피 같아요? 아니에요. 아, 아니죠. 역시. 아, 이영호 선수는 지금 아프리카에서 방송하고 있을 거예요. 아, 옛날에 꼼딩이라고 불렸었는데. 하, 이 영어, 이거 영어도 내가 진짜 해보고는 싶은데, 아, 영어를 내가 옛날에 공부 안 한 건 아닌데 내가 지금 영어뿐만이 아니라 지금 일본어에 대한 지식도 주식하면서 다 하나씩 다 다 다 다 다 다 까먹고 있어. 심지어 한국어도 생각이 안 나려고요. 지금 막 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큰일 났어. 내 모든 지식과 사람들 이름조차 막 자꾸 기억이 안 나고 막 그러니까 아, 미칠 것 같아 지금. 그런 것 같죠. 그 뭐 무슨 만화를 봤는데 그랬던데, 무슨 만화를 보니까 하루에 하나씩 기억이 사라지는 그런 만화가 있었는데 그런 것 같아. 맨날 자고 일어나면은 기억이 하나씩 사라지는 거야. 메멘토는 아니고. 아, 마른 기침 한 게 이게 그것 때문에 그래. 지난달에 너무 열심히 매매했어. 절대 감기가 걸린 게 아닌데 지난달에 너무 열심히 했어. 이거 한 한 달 간다 이런 게. 수면 부족도 있고, 아, 그때 너무 신경 썼었어. 이게 아, 잠이 안 오는 거야. 이거 오랜만에 큰 돈으로 하면은 그런 게 <clears throat> 내 몸이 못 견디더라. 그래서 주식이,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건 그러니까 주식으로 몇 억을 벌든 뭘 그렇게 하든 그 사람이 별로 행복해 보이지 않는 거, 그런 거.
내가 옛날에 말했잖아요. 내가 딱 이런 옷차림으로, 내가 추워가지고 한겨울에 이런 옷차림으로 딱 깔깔이 입고 그냥 뭐 이런 식으로 하고 갔어. 한솥 도시락에서 식당에서 가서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 시간에 내 공기업에 다니던 선배가 와가지고 야, 너 요즘 뭐 하고 지내냐 이러길래 아, 뭐 그냥 잘 지낸다고 하는데 뭐 하는데? 아, 주식합니다 하길래 뭐 돈 좀 버냐 이러길래 내가 계좌 딱 까가지고 뭐 이 정도 벌죠 하면서 딱 잘난 척했는데 그 돈 다 없어진다 아이고 막 이렇게 놀리길래 막 되게 열받았단 말이야. 근데 그 선배가 나한테 한 말이 니 지금 꼴을 봐라. 그게 지금 사람 사는 꼴이냐? 아이고 그렇게 해서 돈 많이 벌면 뭐해? 천만 원을 벌든 뭐하든 뭐해? 사람 구실을 하면서 살아야지 하면서 막 얘기를 하는데 반박은 못 하겠더라. <coughs> 그때 막 기침하고 막 폐렴 환자처럼 있어가지고 화가 나도 반박을 못 하겠어가지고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됐죠. 돈을 향해서 계속 쫓아가면은 계속 이런 인생밖에 없을 것이다. 이게 너무 싫은 거야. 막 월 천을 벌어야 되겠다 하려면은 천만 원을 벌려고 하다가 중간중간에 깨지고 막 그런단 말이야. 깨지고 막 다시 복구하고 깨지고 다시 복구하고 그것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가면 계좌는 플러스가 되는데 중요한 거는 모든 시간이 다 흘러가 버린다는 거. 하루가 아니라 일 년치가 그냥 쫙 흘러가 있다. 근데 난 일 년 동안 아무것도 한 게 없어. 근데 예전에도 보여줬잖아요. 그 빅뱅 콘서트를 가자는 일본 여자애가 티켓까지 끊었어. 빅뱅 콘서트 티켓까지 끊어가지고 나보고 가자고 했는데 어 오케이를 해놓고 주식하다 까먹었어. 진짜 몹쓸 놈입니다. 몹쓸 놈. 그 빅뱅 콘서트 티켓이 그 추첨회라고 있어요. 그 팬클럽에서 추첨회도 해야 되고 뭐 퀴즈 대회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거기서 합격을 해야지 그걸 받을 수 있는 정말 귀중한 티켓인데 그 진중한 그 진중한 진중권 씨처럼 그 진중한 티켓을 정말 나랑 가자고 그렇게 애원을 했는데 내가 주식 아니라고 다 까먹었다는 거. 그때 한미약품인가 뭔가 때려 맞아가지고 정신이 없었어요. 표를 못 끊었지. 그래서 일본 가는 거. 나쁜 놈입니다. 나쁜 놈. 스트레스 때문에 그래서 참 몹쓸 짓을 했어요. 몹쓸 짓. 근데 내가 앞으로 연애를 해도 이럴 것 같아서 어, 연애는 힘들 것 같아요. 회사 다녀도 스트레스를 받지만 최소 돈은 안 없어지잖아요. 최소 돈은 안 없어지잖아요. 그게 진짜 문제가 뭐냐면은 회사는 다니면은 최소 돈은 안 없어지잖아요. 내가 과로사라든 뭐라든 돈은 남아있는데 내가 잠깐 깜빡 잠이 들거나 졸거나 그러면은 한 몇백만 원이 저쪽으로 날아가 있다. 짜장면집에서 짜장면 주문하고 계산해가지고 돈 계산하고 택배 잠깐 받았는데 몇백만 원이 날아가 있다. 돌아버리는 겁니다. 내가 정말 열심히 했는데 로그인이 안 되네. 천만 원이 날아갔네. 돌아버리는 거야. 나 이걸 어떻게 참을 수가 없는 거야. 이, 이 분노를 어떻게 참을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회사는 스트레스도 받긴 했지만 아우, 그 공기업 들어갔을 때 내가 눈이 높아져가지고 아, 주변에 여자분들 있었는데도 아, 이 여자보다 내가 좀 더 좋은 여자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그 근거 없는 자신감에 망했죠.
먹고 사는 게 힘들어요. 먹고 사는 게 힘들어. 주식도 그렇고 먹고 그렇고. 아휴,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나. 인생이 여러분 돈이 전부가 아니에요. 돈, 돈이 있으면 뭐예요. 좀 써야지. 아, 내가 지금 일부러 티켓을 이렇게 싼 걸 가는 거야. 이게 싼 게 뭐냐면은 추석 때 내가 회사원이었자면은 추석 때 정말 비싼 티켓을 샀을 텐데 나는 전업이니까 회사를 안 다니니까 내 맘대로 휴가를 갈 수 있으니까 싼 티켓을 사서 좀 더 즐겁게 놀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말이 쉽지, 말이 쉽지 내가 돈을 위해서 주식을 좀 더 열심히 하잖아? 그러면은 하루하루가 아까워 버려. 내가 동남아라던가 이런 데 여행 가는 시간이 아깝고, 동남아 가서도 내가 이걸 딱 에이치티씨나 이런 걸 봤는데 아, 이때 매매했으면 얼마 벌었을 텐데 하면서 아쉬워하고 막 괴로워하고 그러기 때문에 돈에 너무 집착하면은 인생 자체가 너무 괴로워져요. 괴로워져. 그건 진짜 팩트입니다. 팩트. 아. 그래서 이제는 돈에 쫓겨다니지도 않고 돈을 더 벌고 싶은 생각도 없으니까 자꾸 뭐 이상한 거 막 쪽지 보내잖아요. 저 제가 얼마 드릴 테니까 저 좀 해주세요. 뭐 이런 거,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요. 저는. 그래서 내가 노는데 내가 좀 더 행복하게 지내려고 이렇게 놀러 다니는데 그 시간이 소중하지 이 사람들한테 뭐 돈 받아가지고 뭐 하겠습니까? 돈이 없어서 못 쓰는 것도 있지만 돈이 뭐라고 해야 되나, 돈이 있어도 쓸 데가 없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돈 쓰면 되잖아 했는데 이 돈이 없어질 수도 있다는 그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. 자, 한 우리 한 열두 시 한 이십 분 정도에 방종을 한번 해보도록 해요. 여러분도 내일 회사는 나가야 될 거 아닙니까? 유튜브가 화질이 좋네? 아니에요. 유튜브가 트위치 아프리카 이쪽에서 가장 화질이 안 좋아요. 그래서 내가 분명히 옛날에 뭐 김이브님이라던가 윤댕님이라던가 뭐 다른 여캠들을 봤는데 유튜브로 넘어온 다음에 화질이 너무 안 좋아졌어. 근데 여러분 다시 보기 보면 화질이 엄청나게 좋아. 그건 왜 그러나? 그거는 저기 미러리스 카메라가 있는데 미러리스 카메라로 찍어서 그래요. 그것도 있다? 백이십만 원짜리 장치 쓰면은 디에스엘알을 화상캠처럼 쓸 수 있어요. 그걸로 중계도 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엄청나게 화질이 좋아지는데 그거는 힘들어요. 그것까지 내가 못 사겠다 차마. 그리고 그거 사면은 두 시간마다 배터리도 교환해 줘야 되는데 내가 역캠이 아니라서 그거 못 하겠어요. 그 마루에몽 씨인가 그분이 그걸로 하시던데 대단하신 것 같아. 저만 좋은 건가요? 아니에요. 그 핸드폰으로 보시는 거 아니에요. 조그마한 화면으로 보면 다 화질이 좋아 보일 거예요. 아, 허리야. 아, 어깨야. 내가 나이가 드니까 요즘에 아, 너무 힘든 것 같아. 세상 사는 것도 힘들지만 아, 주변에 다 결혼하고 그러니까 아, 너무 우울한 것 같아. 나는 옛날에 공기업 인턴 할 때 인턴 떨어진 애들이 참 불쌍하다고 생각했어요. 쟤네는 육 개월 동안 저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저 인턴 떨어지고 아이고 결혼은 어떻게 하고 여자친구도 있는데 결혼은 어떡하고 참 안타깝다 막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안타깝긴 뭐가 안타까워. 걔네는 뭐 일 년 뒤에 다른 공기업 들어가가지고 취업해가지고 결혼까지 다 해서 꼬리 내가지고 웨딩마치까지 했는데 나는 지금 이러고 있으니까, 가면 쓰고 이러고 있으니까 참 아쉽네요. <coughs> 뭐 하는 짓거리인지. 그땐 진짜 안타깝다 막 이랬는데. 그리고 여러분 그런 것도 있어야 돼. 그 공기업 인턴 같은 거 하면은 서로 씨씨가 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. 씨씨가 됐는데 한 명은 붙고 한 명은 떨어져 봐. 그럼 견우와 직녀처럼 이거 어떻게 해. 그것도 문제다. 그래서 오히려 둘이 같이 떨어지는 애들은 해피해. 결혼하시면 되죠. 결혼하기 힘들어. 아까 말했잖아. 내가 아까 말했죠, 김영민님. 아까 뭐 빅뱅 콘서트 가자 해가지고 콘서트 티켓까지 여자가 다 예약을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주식이나 다른 거 생각 아니라고 이게 머리에 들어오질 않아가지고 깜빡 잊고 그런데 못 갔어요. 남을 챙겨줄 여유가 없어요. 여유. 여유가 없어요. 여유가 없어가지고 여자를 사귀든 뭐래든 여자 쪽에서 재미없어 할 거예요. 이 사람은 내가 무슨 얘기하든 말든 그냥 끄덕끄덕거리고 어 그래 어 그래 어 그래만 하고 있고 머릿속에 그냥 봐도 딴 생각하고 있는 게 눈에 탁 보이는데 너무 싫죠. 여자 입장에서 봐도 너무 싫을 거예요. 근데 이건 남자를 만나도 똑같죠. 그래도 이해해 줄 수 있는 여자가 있을 거예요. 글쎄요. 과연. 그리고 중요한 게 뭐다? 내가 못생겼어. 못생겼어. 내가 여기 와서 소개팅해서 처음 알았어. 아, 내가 세상에 내 얼굴을 안 쳐다보고 얘기하는 여자들이 세상에 이렇게 많구나. 내가 그렇게 꼴 보기 싫은 건가? 내가 그 헤라클레스에 나오는 그 메두사인가? 나를 보면 돌로 변해버리는가? 왜 내 얼굴을 안 쳐다보고 핸드폰을 보면서 얘기하는 거지? 그리고 없던 약속은 왜 항상 생기는 거지? 자괴감이 들더군요. 확률은 낮죠. 그래, 로또 당첨될 확률 정도죠. 옛날엔 나도 좀 잘생겼다 뭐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글쎄요, 잘 안 생겼던 것 같아요. 어, 또 백 명 가까이 되네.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보냐. 이게 중간에 낚였으면 중간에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도 않아요, 사람들이. 켜놓고 자고 있나? 딴딴딴딴딴딴딴 따라단따따따따따따 전국 노래자랑.